짠해주세요. 짠! 도착했습니다.
예. 숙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어? 안녕. 너무 추워서 옷을 아주 단단히 입고 와야 돼.
여기에서
자, 이거 보세요.
여기서 한 바퀴를 딱 돌면
부산 International Film Festival!
<laughs>
나의 복장.
If you guys want to talk to him, like, look this way.
어우, 눈이 안 떠져. 영화 보고 노느라 정신없이 하루가 가서 벌써 셋째 날에 비디오를 켰습니다. 과제를 하러 갑니다. 바다, 여러분.
바다요.
헐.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과제를 하러 가다니. 예. 한 시에 사라진 시간이란 영화를 봤는데 <laughs>
뭔 내용인지 모르겠어요.
어, 그 마지막에 정진영 배우님, 감독님이 오셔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는데 <laughs> 근데 되게 신선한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
네. 설명도 참 어렵게 하시더라고요.
여기는 지금 해리단길 오커피 카페입니다.
여행 와서도 과제하는 우리들. 이분은 한 시간 뒤에 시험. 브이로그를 많이 찍기로 다짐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찍지 못하였다. 안세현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스물세 살 안세입니다.
아, 네네.
스물한 살이요.
네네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<laughs>
아, 씨.